아, 세일즈맨이 한 집을 방문해 이죽자 여사님 댁에 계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하녀는 말씀드리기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그 부인은 지금 안 계신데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녀가 너무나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자 세일즈맨은 왜 그렇게 미안해 하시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녀는 전 거짓말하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 이 대화는 진정성과 정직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하녀는 자신의 직업적 도리와 정직함을 지키기 위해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의 대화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진실하게 소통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세일즈맨은 고객에게 신뢰를 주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하녀는 자신의 가치관을 지키기 위해 정직함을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작은 순간들의 진정성과 정직을 더 해보기 바랍니다. 에, 비즈니스에서나 개인적인 관계에서 진실한 소통은 신뢰를 쌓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결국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진실을 바탕으로 형성되며 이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필수적인 가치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황금 연휴를 건강과 즐거움으로 잘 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